이번 암뮤니티에서는 프림님과 함께 석현님 치료비 300만 원을 모아보는 프로젝트를 한 달간 진행해보려 합니다.
이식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그 전에 딱 한 달의 휴가가 있어요.
지금 기획은 거의 다 끝나간 상태예요. 지금은 이제 크리스마스 카드 컨셉으로 잡아서
방금 엽서 주문을 완료했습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자, 우리 오늘 엽서 포장하고 일단은 그 세웅님이랑 정현님이 그 보내는 사람 받는 사람 스티커 붙여가지고 엽서 여기 봉투 하나에 엽서 6장 이렇게 한 세트 이렇게 구성해 주시면 되고요. 저랑 나래님은 이제 이 다이어리를 또 여기 습자지 예쁜 포장지에다가 감싸서 또 보내드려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거는 포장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자.
좋습니다. <laughs> 시작하시죠.
시작할까요? 춘 노동을 진짜 못해가지고.
아 맞다, 스티커도 붙여줘야 되는데. 근데 처음에는 홍보를 딱 인스타그램이랑 젊은 암환우 단톡방에만 올렸어요. 그렇게 빨리 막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실 줄은 모르긴 했어요. 그래서 홍보하자마자 다들 관심 가지고 바로 주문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었습니다. 딱 첫날 그래도 150만 원 정도? 엽서 한 3, 40세트 정도 들어가던 것 같아요.
뭐가 제일 마음에 드시나요? 이 둘 중에 하나가 되게 환자 때 좀 이제 많이 생각했던 거와 또 이제 주변에서 해준 위로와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암따이가 제일 이거 모르겠죠.
왕따에게?
음, 암따이.
아, 암따이. 그래서 이렇게 모여가지고 뭔가 연말 느낌도 나고 같이 일도 하고 <laughs> 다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제 프림님과 암뮤니티와 함께 엽서 포장을 마치고 지금은 배송을 하러 우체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랑이 너무 커서 지금 팔이 굉장히 무거운데 빨리 받아보실 수 있도록 우체국으로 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난소암 4기를 진단받고 항암 치료 중입니다. 올해 가장 따뜻하고 예쁜 크리스마스 엽서를 보내주신 프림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모두 2026년 크리스마스에는 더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좋은 기회로 다른 암 환우를 도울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프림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프림님 프로젝트에 작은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치료받는 기간에 계획하다니 무한한 존경을 표합니다, 대장. 이 작은 울림이 큰 메아리가 돼서 널리 널리 퍼져나갔으면 좋겠어요. 응원할게요. 오래오래 안녕.
안녕하세요, 프림입니다. 저는 지금 무균실에 있고요. 오늘은 일반 병동으로 가는 날입니다. 제가 프로젝트를 한 달 동안 진행을 하고 마무리는 이제 암뮤니티 대표님과 저희 물깨toon 작가 정현님한테 맡기고 그러고 무균실에 입원을 했어요. 근데 좋은 소식이 많이 들려오더라고요. 엽서가 완판됐다는 소식과 금액이 많이 모였다는 거? <laughs> 그래서 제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마음을 보태주셔가지고 좋은 결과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 마음도 더 따뜻해졌습니다. 저희는 이제 암뮤니티 대표님을 통해서 12월 27일 날 석현님한테 약 238만 원의 치료비를 전달해 드렸다고 그 소식도 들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혼자 했으면은 절대 저 혼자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뭘 하든 도와주겠다고 나서주신 우리 암뮤니티 대표님 되게 뒤에서 백업을 열심히 해주셨거든요. 석현님한테 어떻게 하면은 더 도움이 될지, 또 다른 방법은 뭐가 있을지 이런 걸 알아봐 주셨고 되게 물심양면으로 지원을 해주셨어요. 이제 엽서 만드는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다 암뮤니티에서 지원을 해주셔서 저는 편안하게 이제 기획과 진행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물깨toon 작가님, 저희 이제 손과 발이 <laughs> 되어서 저와 함께 택배도 보내드리고 이런 수고스러운 일들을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나래님도 이제 저희 포장할 때 같이 예쁘게 포장해주시고 너무너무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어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무탈하고 소박한 행복한 그런 일상이 계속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저도 이제 건강해져서 내년에는 걱정 끼치는 일 없게 제 몸 관리 잘 해볼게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합시다, 우리. 안녕, 또 봐요.
안녕하세요, 암뮤니티입니다. 이번에 암뮤니티에선 현재 치료비 마련으로 조금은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유튜버 신장박살님의 치료비 후원 프로젝트를 인스타툰 작가이자 암환자이신 프림님을 도와서 함께 진행해봤는데요. 부디 이번 프로젝트에서 모금된 금액이 유튜버 신장박살님께도 좋은 도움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옆에서 이렇게 프림님의 꿈을 전폭적으로 지원해보면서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꿈이라는 게 또 그 한 사람에게 일이라는 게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는 기회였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따뜻한 마음들이 모여서 매우 따뜻한 크리스마스 연말이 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